최고 마신 고구마신이 돌아왔습니다. 아, 프레이 뽑기 이제 처음 해봐요. <laughs> 아, 프레이가 괜찮은 것 같아. 그래. 처음 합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래, 내만큼 잘생겼네. 갑니다. 딱 100다이아에 뽑자. 120다이아에, 120다이아에 뽑기가 맞아. 120다이아. <laughs> 저조하지 말아줘. 요거는 저조하면 안 된다. 120다이아에 갑시다. 120다이아. 120다이아. 오, 답답해. 좋아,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처음부터 SSR이다. 오, 좋아, 좋아, 좋아. SSR 바로. 본캐보다 센 부캐. 오케이. 오케이. 저주 괜찮아. 부캐는 좀 뽑기가 잘 돼. 요걸로, 아, 부캐가 아니다. 이거 <laughs> 본캐다. 아, 네, 녹화하고 있다. 저거. 녹화하고 있다. 녹화하고 있다. 오케이. 뚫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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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다. 오케이. 프레이. 바로 한 방, 한 방. 사기, 사기. 바로 가자, 가자. 바로 프레이 나온다. 프레이 나온다. 오늘은 그냥 끝내자. 나는 누구하고 달라. 난 구스마이라고 다르다. 급이 다르다. 급이 다르다. 프레이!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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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예! 야, 이거지. 그래! 고구마 신이 어디 가나, 진짜. <laughs> 야, 고구마 신 살아있다. 와, 진짜. 야, 야, 진짜. 괜찮아. 이제 가뿐하게 퇴근합니다. <laughs> 와, 녹화했다, 녹화. 오늘 녹화 너무 짧은데? 뽑기 2분밖에 안 되는데. Let's go!
2,000 years later.
안녕하세요. 7대 최고 마신, 고구 마신 뽑기 가봅니다. 우리 태양신 프레이 브린힐드 정도는 돼야지. 어? 첫 방이 안 나오네. 첫 방은 예의죠. 30다이아는 뭐 예의로 가는 거지. 좋았어. 이제 내가 신기 새거에 새거 신기에 올린다. 신기 올리고. 아, 저주 막 저주 다 저주 내가 받아주지. 내가 저주를 나의 마력으로 만들어가지고 뽑기 빵.
가자, 가자. 아, 쳐맞았네. 안 좋네. 가자. <laughs> 이름 뭐하지? 저주 바닥났는데? 어? 좀 신박한 저주 한번 더 봐. 아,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거 SSR 나온다. 아, 아이. 맨날 맞는. 잠시만, 신기가 좀 안 좋나? 핵 먹을까? 나 다이아 좀 아껴야 된단 말이야. 코스튬 사야 된단 말이야. 핵을 좀 먹어야 되겠어. 핵을 먹고 가자. 핵 이만큼 남았어요. 핵 최근에 너무 안 먹어가지고 역해 위주로 또 말하네. 아씨, 왜 이러지? 핵 먹었는데? 계속 맞지? 이거 <laughs> 진짜 이거 저주가 먹히기 시작한데? 사탕은 유통기한 없죠. 사탕은 너무 달아가지고 설탕만 있어가지고. 아, 저주를 이거 마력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저주가 너무 센데? 마력으로 만들기 전에도 너무 많네. 젤플레이즈. 아, 또 쳐맞았네. 야, 이거는 너무 심한데? 내가 구스말도 아니고 고구마 줄기 뭔데? 와, 고구마. 야, 이거 진짜 600장에 노스알 나오는 거 아니야? 이게 느낌이 쎄한데? 600, 이게 기록 세우는 거 아니야? 600장에 노스알. 와, 진짜 당황스럽다. 이때까지 진짜 수많은 뽑기를 했는데, 300장 갔는데 SSR이 한 번도 안 나온 적이 없었어. 여기서 이제 프레이 나오는 거야. 그래, 그냥 만루 홈런, 9회 말, 만루 홈런, 투아웃, 만루 홈런, 빡! 답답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풀카운트! 역전, 9회 말, 투아웃, 역전, 풀카운트! 가자, 가자. 신기 장착. 장착.
이번에야말로 끝내주지.
끝내주지. 끝내자, 끝내자. 퇴근하자. 젤플레이드.
풀카운트! SSR 한 5개 나온나? 아, 맨날 하나만 줘. 로스트베인. 오! 뭔데?
나의 승리! 좋아!
와, 내 짜증나네. 완전 짜증난다. 내 이거 풀필인데. 내 이거 풀필이에요. <laughs> 아, 나 이거 풀필이란 말이야. 이건 SSR도 아니지. 그 다음에, 와, 후덜덜한데? 저거는 SSR이 아니야. 와, 저주 시계 들어오는데? 저주가 너무 센데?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요거 좋았어. 괜찮다, 괜찮다. 분위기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밀어, 밀어. 와, 나 설마 로스트베인 멜리오다스가 나올 줄 몰랐다.
이번에야말로
아니, 로그반도 있고 많잖아. 라그나노크. 로스베인 멜리오다스는 녹색 브리닐드보다 더 안 좋아. 야, 이거 뭐고? 진짜 노스알 600장 노스알 가겠는데? 야, 심한데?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요거는 요거 SSR이다. 어? 괜찮아, 괜찮아. 요거 SSR이야. 요거 SSR이다. 요거 SSR이다. SSR이어야 돼.
이번에야말로
처음 맞아도 SSR이다, 이거는. 요거는 처음 맞아도 SSR이다. 아니네. 아니구나. 아, 스킵 빨간색이면 SSR인데. 아씨. 처음 맞아서 그렇구나. 아, 씨. <laughs> 이거 구스마일 건데. 아, 이거 구스마일 건데. 아씨. 구스마일. 아, 진짜. 구스마일이 왜 이거 치는지 이해가 간다. 와, 너무 심한데. 오늘 역대급인데? 내가 뽑기를 이렇게 못한 적이 없어.
뽑기 그냥 가뿐하게 한 150에서 못해도 300장 안에 나온단 말이야. 야, 진짜 구스마일이 이걸 치는 이유를 알겠어, 책상을. 와, 나도 모르게 이래 되네. 오! 또 로스베인. 좋았어. 와, 아니, 나 다 괜찮아. 다 용서해줄게. 로스베인 멜리오다스만 나오지 마라. 다른 거 다 괜찮아. 다 나와도 괜찮아. 괜찮아. 다 용서해줄게. 로스베인 멜리오다스만 나오지 마라. 확 죽여버린다, 멜리오다스. <laughs> 너 목 따버린다. 차라리 라반 나온다, 라반. 아, 진짜. 뽑기 저주잖아. 오케이, 오케이. 잡아!
아주 쉽게 이겼는데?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았어.
요르문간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누나는 예쁘니까 내 용서해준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저 누나는 예쁘니까. 오케이, 오케이. 요번에 SSR이다. 눈번쩍 호크. 요거 SSR이다. 아, 느낌 좋아. 아, 다시 분위기 좋아서 up됐어, up됐어. 핵 하나 더 먹자. 와. 핵 하나 더 먹자. 핵 하나 장착한다. 가자, 가자. 와, 와. SSR 맞죠? 프레이 뽑고 가자. 가자, 가자.
아주 쉽게 이겼는데?
<laughs> 이거 뭔데?
좋았어. 해볼까?
<coughs> 아, 이거. 그래도 내가 아까 말했지. 아, 로스베인 멜리오다스만 아니면 된다. 와, 로스베인 멜리오다스만 아니면 된다네, 진짜. 용서해줄게. 아, 이거 SSR 고구마줄기다. 오케이. 하! 이거 SSR 고구마줄기. 연속 SSR이다. 오케이.
이번에야말로
끝내주지. 끝내주자. 끝내자, 그냥. 근데 요 정도 봤으면 천장 가야지. 맞아. 고구마, 방 봤어? 이게 고구마 줄기의 힘이에요. 고구마 줄기. 아, 이게 초반에 이런 느낌이 나와야 되는데. 아, 진짜. 로스트베인 멜리오다스만 나오지 마라. 진짜. 다른 건 다 내가 용서해줄게. 내가 기꺼이 나의 넓은 아량으로 다 받아주겠어. 로스베인 멜리오다스만 나오지 마라. 다른 거 다 괜찮다.
아, 얘도 좀 아니네. 아, 로스트베인은 아닌데. 아, 차라리 요르문 누나 나오지. 차라리 요르문 누나 나오지. 아, 진짜. <laughs> 야, 쟤는 PVP 영웅인데도 PVP에 쓰는 걸 한 번도 못 봤어. 야, 와, 빡치다, 와. 오케이. 튕기내자, 튕기내자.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하, 하. <laughs> 와, 진짜 완전 짜증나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좋았다. 느낌 좋았다. 다음 글자가 빠바방 나왔잖아. 이건 SSR 두 개다. 두 개는 나온나, 최소한. 아, 씨, 이건 아니지. 아, 두 개는 나와야지.
저무는 다시 떠오르는 법.
오!
찬란한 빛은 어둠조차 삼켜버리지.
<laughs> 야! 아, 이게 그런 느낌 있잖아. 기쁜데 안 기쁜 느낌. 이 기쁘긴 기쁜데, 이거 아니야. 이게 뭔가냐면, 내가 누굴 때렸어. 내가 누굴 빡 때렸는데, 빡 호쾌하게 팍 펀치를 냈는데 내 주먹이 박살난 느낌이야. <laughs> 아씨. 그래, 뭐, 반갑다? 반가워? 그래, 반가워. 이거, 여기서 그만둘 수가 없잖아. <laughs> 이거 그만둘 수가 없어. 300장 나오면 거기서 스탑 했을 텐데. 여기서 그만하는 바보가 어딨어. 이거 그냥 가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이거. 아, 진짜, 이건 좀 심하다. 아, 이거 한번 가야지. 마지막 고구마줄 나온다. 야, 피날레 멋지다, 진짜. 프레이 안 좋아요. 프레이 괜찮은 것 같은데. 저거는 지금은 인기 없어도 언젠가는 인기가 있을 것 같아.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이렇게 꾹!